안녕하세요. 오늘은 본 연주 전에요. 색소포니스트 정용수님과 간단하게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 네, 먼저 간단하게 연주자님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버든 색소폰 정용수입니다.
우! 오늘 연주하실 곡이 어떤 곡인지 소개 가능하실까요?
오늘 연주할 곡은 최성수의 그대는 모르시더다입니다.
네. 그대는 모르시더이다.
예, 모르시더이다.
그대는, 아니 제가 아까 언뜻 연주하시는 모습을 살짝 봤거든요.
네.
근데 되게 영하신데 이런 트로트 선곡은 누가 하시는 거예요?
트로트 선곡은 제가 하는데 어쨌든 그 유튜브 화면에서는 저를 한 오십 대로 보더라고요.
네.
<laughs>
<laughs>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서른두 살입니다.
오, 아, 딱 봐도 영해 보이는데?
예, 화면에는 오십 대로 <laughs> 사람들이 보더라고요.
네. 여러분, 용수 씨는 삼십 대입니다. <laughs> 그렇군요. 근데 혹시 그럼 이 트로트 감성을 좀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뭐 어렸을 때부터 자주 그 지방에 살다 보니까 자주 접한 음악이기도 하고, 어쨌든 요새 색소폰 트렌드 자체가 육십 대 어르신분들이 많이 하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저도 선곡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그래도 그 세대에 나눠지지 않게 여러 곡들을 연주하시는 모습이 저는 오히려 더 멋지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제가 듣기로는 연주곡집도 판매를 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자랑 좀 해주세요. 연주곡집.
아, 연주곡집,
<laughs> 또 들고 왔어. 들고 오셨어. <laughs>
연주곡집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트로트 편이고 하나는 가요 편이에요.
오. <laughs> 여러분 제목 보세요. 정용수 따라잡기. 이 책만 있으면 연주자님을 따라잡을 수 있는 건가요?
네, 따라잡을 수 있죠.
<laughs> 아니, 이 연주곡집은 어디서 판매가 되고 있는 거예요?
연주곡집은 버든 색소폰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구매하실 수 있고, 여기 자막에 번호 나오는 데에서도 구매 가능하십니다.
자, 그럼 판매를 해야 되니까 약간 자랑을 해야죠. 정용수 따라잡기, 시중의 교재와는 이게 다르다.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애드립인데, 이렇게 애드립이 이렇게,
아, 이렇게 지금 체크가 되어 있는 거예요?
예, 멜로디랑 애드립이랑 딱 구분져서 색깔을 다르게 그렇게 해서,
어머, 아, 그러면 뭐 초보자분들도 이거 보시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막 연주를 좀 하실 수가 있겠네요. 애드립을 같이 연주를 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여러분 정말 이 책만 있으면 <laughs> 정용수 씨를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구매 문의는 일오육육에 구오오칠 지금 아래 자막으로 나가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녹음하신 악기 소개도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테너 색소폰 제이에이 오십오라는 모델인데요.
뭐 일단은 뭐 버든 색소폰이라고 하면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져 있는 악기고요. 그리고 뭐 저도 써봤지만 일단 운지가 셀마 기반으로 만들어져서 셀마 쓰다가 세컨 악기로 쓰기에도 많이들 쓰시는 악기고, 뭐 음정도 뭐 다른 브랜드에 있는 악기들 못지않게 소리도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사 년 썼는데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아래 자막으로 나가고 있죠? 일오육육에 구오오칠. 혹시 악기 문의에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자막으로 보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런데 제가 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아까 소개하실 때도 버든 색소폰이라는 이야기를 하셨는데 제가 유튜브에 찾아보니까 버든 색소폰 게시물들이 꽤 있더라고요.
예.
이게 그럼 연주팀 이름인 건가요?
버든 색소폰은 연주팀은 아니고 버든 색소폰이라는 색소폰 브랜드 회사 이름인데, 뭐 대한민국에서 내노라는 연주자분들이 버든 색소폰에 들어오고 싶은 <laughs> 그런
네. 오, 그럼 브랜드 네이밍인 거네요.
뭐 아주 예, 브랜드 name이죠.
와. 여러분 유튜브에 버든 색소폰 검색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아, 지금도 근데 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서 저도 몇 개 봤는데 조회수도 엄청나더라고요.
예, 그렇죠. 색소폰 방송으로 유튜브 구독자 수가 제가 알기로는 최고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와, 와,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색소포니스트 정용수 씨의 앞으로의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뭐 또 이렇게 연주곡집 이 집이 가요인데 이 집을 했으니까 또 삼 집에 사람들이 트로트를 자꾸 원해서 또 삼 집으로 트로트를 할 생각이고, 또 이제 앞으로 또 콘서트도 계획 중이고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서 더 좋은 연주를 들어, 들려주기 위해서 제 나름대로 연습해서 앞으로 더 좋은 연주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용수 씨의 활동 앞으로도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색소포니스트 정용수 씨의 연주 영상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